안녕하세요, 관람객분. 죄송한데 이쪽에는 파라솔이 설치가 안 돼요. 네, 네, 좀 접어주셔야 돼요.
저 옆에 텐트존으로 가서는 쳐도 되나요?
네, 텐트존 상관없으세요.
야, 일로 가면 어떡해.
네, 여기 계신 관람객분들, 지금 이쪽은 저희가 관람객들 왔다 갔다
야, 신기해서 보는 거야, 신기해.
와, 와, 감사합니다. 와우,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에일리입니다. 와, 다들 기분 좋으시죠? 기분 좋으시죠? 오, 좋아, 좋아. 즐길 준비하시고 오셨죠? 즐길 준비하시고 온 사람 소리 질러! 뒤에 앉아 계신 분들도 소리 질러! 자, 여러분들 미칠 준비됐습니까? 다 같이 저와 미칠 준비 되셨나요? 정말 미칠 준비됐습니까? 네, 다음 곡 발라드 들려드리겠습니다.
파라솔 때문에 안 보인다고 컴플레인 들어와서 옮겼어요.
어, 여러분들 많이 더우실까봐. 많이 덥죠? 지금 얼굴이 이렇게 볼이 다 빨, 빨갛게 올라오셨어요. 많이 더우셔가지고.
아니 근데 텐트 친 사람들도 있는데 왜 파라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어, 다음 곡 조금 어, 시원해지실 수 있게 어, 추운 노래를 준비했어요.
그게 이해가 안 가.
겨울 노래긴 한데 그래도 들으시면서 호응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찾는 사람 많이 가져다 기다려주세요.
엄마 지금 다 왔어요.
festival에서 공개했던 신나는 이디엠 곡인데요. 모르죠? 알아요? 어?
지금 에일리가 보여줄게를 불렀는데요.
네. 어, 영어로, 네, 가사가 영어로 돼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어, 굉장히 가사 정말 상관없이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은 에일리가 에일리였습니다.
또 올 여름에 컴백하니까요. 여러분 시원한 노래 들고 나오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에일리 씨 무대 잘 봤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잠시 어 무대 중앙으로 모실게요, 에일리 씨. 네.
잠시만요.
방금 엄마가 사다닌 나코치 먹었는데 깻잎이 위에 있어서 정말 맛있어. 어, 이렇게 찍었어. 아니, 텐트도 치고 어쩌고 한다면서. 아, 텐트존은 저긴데 이건 너무 멀어졌어. 엄마 여기 봐. 가까이 갔다 와. 조금 있다가 몬스타엑스 나오면.
야, 오빠가
좀 밑으로 이렇게 내려줘. 어, 됐어.
얘기해봐.
안녕하세요. 오늘 이슬라이브 페스티벌에 왔는데요. 저는 몬스타엑스를 보러 왔지만 몬스타엑스는 일곱 시 반에 나온답니다. 지금 몇 시냐면 어, 지금은 다섯 시라 두 시간 삼십 분이나 더 기다려야 한답니다. 엄마 찍어줄게.
한 바퀴, 한 바퀴 돌릴까, 이렇게?
어, 이렇게 한번. 네, 이 닭꼬치는 만 원 주고 샀고, 어, 이 이슬톡톡은 무려 사천 원이랍니다. 이 축제에서. 이 물은 하나에 천 원이랍니다. 아무튼 저는 몬스타엑스를 기다릴 거예요. 몬스타엑스는 일곱 시 반에 나온답니다. 좀 위로 올려줘.
꺼. 꺼줄게 내가. 엄마도 좀 비추고. 엄마 여기 나오는 거 봐봐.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어, 네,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또 이슬라이브에도
지금 여기가 삼각대 반입이 안 돼가지고 삼각대 설치를 못합니다.
개, 개구리 있다. 개구리.
여러분 방금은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소리 질러주셨어요.
근데 줄이 엄청 길어요.
맞죠? 아, 제정신이 아니라 맨정신.
아, 지금 엄마가 순대,
아, 죄송해요. 그거랑 한 글자 차이인데 그죠?
순대볶음 사러 가서 지금 디오에이 되었습니다.
되게 다르네요. 지금 보니까 볼터치를 과하게 하신 건지 아니면 술을 드셔서.